게으름은 늘 무기력한 얼굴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때론 바빠 보이고 계획도 잘 세우고 뭔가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짜 게으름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고 삶의 틈새에 조용히 스며듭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네 가지 모습은 당신이 무심코 지나치는 일상 속에서 게으름이 어떻게 자리 잡고 있는지를 보여줄 것입니다. 1. 밥 먹고 곧바로 설거지하지 않는 사람. 게으름은 안 하는 것보다 미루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식사 후 설거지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단 5분만 투자하면 끝나는 일을 좀 이따가 하지 뭐 하고 넘기면 그릇은 굳고 기름은 눌어붙어 손은 더 많이 가게 됩니다. 그렇게 쌓인 설거지는 어느새 30분짜리 고된 노동이 되어 돌아옵니다. 더 큰 문제는 이 습관이 다음에 하지 뭐 라는 인생 전반의 태도로 확장된다는 점입니다. 프로젝트 마감도 건강관리도 인간관계도 모두 언젠가라는 모호한 시간으로 떠밀려 있죠. 많은 사람들이 시간을 두면 더 나은 결과가 나올 거야 라는 말로 미루기를 정당화합니다. 하지만 그런 생각은 대부분 실행 없는 기대일 뿐 현실에선 성과는커녕 시작조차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유튜브에서 정말 유용한 영상마저도 저장만 해두는 사람. 게으름은 종종 무언가 하고 있는 척으로 위장됩니다. 유튜브에서 유익한 콘텐츠를 발견하면 일단 저장부터 해둡니다. 나중에 봐야지 라는 말과 함께 말이죠. 하지만 정작 그 영상을 다시 꺼내보는 경우는 드뭅니다. 저장 목록은 쌓이지만 삶은 그대로입니다. 리스트는 점점 늘어나는데 인생은 전혀 바뀌지 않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의욕은 넘치는데 실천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계획과 실행 사이에 놓인 게으름의 간극입니다. 진짜 변화를 원한다면 저장으로 끝내지 말고 영상을 곧바로 시청하고 당장 작게라도 실행으로 옮겨야 합니다. 게으름은 시간이 없어서가 아니라 결심한 순간에 행동하지 않기 때문에 생깁니다. 3. 옷을 옷걸이에 걸지 않고 침대나 의자에 쌓아두는 사람. 누구나 한 번쯤은 옷을 벗어놓고 일단 여기다 두자는 생각을 해봤을 겁니다. 그렇게 놓인 옷들이 하루, 이틀 지나면 금세 산처럼 쌓입니다. 분명 옷걸이도 있고 옷장도 있지만 그 짧은 순간의 귀찮음을 이기지 못해 방치하게 되는 거죠. 문제는 그게 단순히 어질러진 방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음날 입을 옷을 찾느라 시간을 허비하고 구겨진 옷을 다리느라 더 많은 에너지를 씁니다. 시간은 더 들고 스트레스는 올라가죠. 결국 작은 불편을 미뤘다가 더 큰 불편으로 돌아오는 셈입니다. 지금 30초만 투자하면 끝날 일을 나중에 몇 배의 시간과 체력으로 갚아야 하는 구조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옷 하나 제자리에 두는 습관이 생각보다 더 많은 걸 바꿉니다. 결국 사소한 선택 하나가 나중에 더 큰 차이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4. 운동기구를 사두고 빨래 건조대로만 사용하는 사람. 이번엔 정말 운동해야지 라는 마음으로 런닝머신이나 요가 매트를 구매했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 그 위엔 빨래가 걸려 있습니다. 의욕은 넘쳤지만 결국은 또 다른 안 쓰는 물건이 된 겁니다. 게으른 사람들의 공통점 중 하나는 지속이 어렵다는 점입니다. 처음 며칠은 열심히 하다가도 조금만 피곤하거나 일정이 꼬이면 쉽게 포기하고 맙니다. 그리고 그 운동기구를 볼 때마다 찔리는 마음이 들지만 다시 시작하지도 치우지도 않습니다. 계획은 컸지만 행동은 짧았고 결과는 없었습니다. 진짜 변화를 만들고 싶다면 거창한 목표부터 세울 필요는 없습니다. 매일 10분이라도 가볍게 몸을 움직이는 것, 그게 가장 현실적이고 지속 가능한 방법입니다.